안녕하세요. 빈티지 여행입니다. 자, 오늘은 청량리시장, 현대코아 있는 그 청량리시장 쪽입니다. 아, 이쪽에 유명한 떡 할머니가 있어가지고 그 떡 할머니를 한번 만나러 갑니다. 자그마치 떡 장사를 사십 년을 넘게 했다고 합니다. 여기 청량리시장 쪽인데 여기 횟집이 좀 많이 있고, 저로 앞으로 쭉 가면은 그 유명한 그 냉면 가게들이 모여있는 골목이 있습니다. 뭐 거의 다 왔는데 떡 할머니가 계시려는지 떡 노점을 한, 하는 할머니, 여기는 유명한 또 춘천 냉면, 저 앞에는 또 매운 냉면을 파는 할머니 냉면. 아, 여기 계시는구나. 고구마부터 해가지고 떡, 인절미 뭐 이런 거 파시네. 아, 이 떡 이거 얼마예요?
이천 원.
이천 원이에요? 떡 하나만 주세요.
예.
응. 여기 앉아도 돼요?
예.
아유.
뭐, 인절미요?
예, 예. 아니, 여기 떡 이거 장사 오래 하셨다 해가지고 저기 좀 소개받아서 왔는데, 그 예전에 그 시립대학교에서 왔었죠, 여기요.
예. 예.
그쵸?
예.
그 취재 그때 하셨죠?
예.
아, 그, 그때는 그, 그,
이렇게 해가지고 수, 저 수수 찬떡.
예, 예. 그때, 이거 몇 년을 딱, 떡 장사 몇 년 하셨죠, 여기서요?
떡장 사는 지는 한 삼십 년 됐고, 사는 지는 한 육십 년 됐어.
예. 예?
사는 지는, 여와 사는 지는 육십 년이 됐어.
아, 여기서 이제 거주하신 지는 육십 년 됐고,
예, 요, 뭐, 방간 떡장사, 저 방간 하는 지가 삼십 년.
아, 이거 같이 하시는 거예요?
그 방간이 죽게 하지.
아, 왕성방앗간.
예.
이거랑 지금 같이 하시는 거예요?
이거 내가 하는 거예요.
어, 그러세요? 나 몰랐네.
이거 삼십 년 했어.
난 노점만 하신 줄 알았어요.
아니요.
아, 그래요?
어, 요즘은 옛날에 사십 년 전에 사는 것게.
아, 그래요? 야, 아, 저 방앗간 저거, 저거도 하시는구나.
네.
왕성방앗간. 어, 야, 그, 하나 싸주세요.
네.
야, 삼십 년이면 말이 삼십 년이지 굉장히 오래되셨네.
예. 돈도 많이 벌어줬지. 저 방값에 한 달에 백만 원씩 내는데. <laughs>
아, 돈 많이 버셨어요?
예, 나 먹을 건 되지. 자리도 다 사놓고, 집도 사놓고, 방간도 그렇지.
어, 가게도 사시고 집도 사시고.
가게는 나무 가게요.
가게 남의 가게시고요.
예, 천만 원에 백만 원씩 내는 거예요, 한 달에.
천에 백, 백만 원?
예.
어, 그래요?
그래서 이제 기계가 많이 들어있을게. 많이 들어.
어, 어. 아니, 요즘은 장사 좀 어떠세요?
안 돼요.
요즘은 안 돼요?
예.
아, 그래요? 음. 아, 근데 여기 유명하시더라고요, 여기가요?
예?
여기 유명하더라고요.
저 할머니 냉면이 유명하지.
여기도 유명해요. 여기도 오래 하셨다고, 뭐 보니까 시립대학교에서 전에 보니까 취재도 하셨더라고.
예.
여기를.
어, 우전, 우전
아니, 책으로 나왔어요. 책, 책으로 나왔는데 그거 뭐, 책 못 봤어요?
못 봤어요. 못 봤는데, 해, 저거 아저씨 새끼 우전 아저씨 하나 하고, 저, 그 사진 찍네 하고 와가지고 요 와서 사진을 찍길래, 아이고, 하지 마라, 놀고, 이거 뭐, 뭐 볼 게 있다고 해요.
어, 그래. 예. 예, 어, 어, 어.
난 텔레비 안 나가요. 하지 말아요. 하지 말아요. 해서. 그 찍어가서, 그저.
아니, 근데 그 책으로 나왔다니까, 책으로.
음, 최고로요?
책으로 이렇게 오래, 여기 자, 청량리에서 장사 오래 하신 분 해가지고 책으로 나왔어요.
예. 예. 음, 그건 못 봤는데, 책은 못 봤는데.
에, 에, 에. 그거 못 보셨구나. 에, 나중에 제가 한번 그 구해드리, 구해다 드릴게.
예.
어, 어. 저 방앗간 잠깐만 좀 찍어도 돼요? 예, 예, 예. 아, 나 이거 주인인지 모르셨네? 나 노점만 하신 줄 아셨네. 근데 이건 뭐야? 이거는 깬가?
그거 내만 모르가지고.
아니, 이건, 이거는 뭐예요?
저희대 오늘만 안 되고.
이거, 이건 뭐예요?
오차거리 먹는 버리 볶아놓은 거고, 이쪽에는 옥수수 오차거리 먹는 거.
아, 보리, 이거 보리차, 이건 옥수수.
예.
어, 어. 그 다음에, 아, 이거 떡. 떡 기계 방앗간. 방앗간도 같이 하시네, 이렇게 해요. 어, 어.
그 찍어가 뭐래요?
아니, 여기서 장사 오래 하셨잖아요.
예.
청량리에서 장사 오래 하신 분들, 제가 좀 이렇게 다 찍어요.
예. 그건 뭐해요, 그래?
나중에 다 기록이잖아요, 기록.
아.
아, 나중에 돌아가시면은, 이거 역사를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, 우리 젊은 사람들이.
응. <laughs> 그건 알아서 뭐래.
예? 아이, 그 다 역사라니까.
응.
아니, 거기 이성계하고, 뭐 이런, 뭐 이방원 이런 사람만 역사 인물인가?
네. 응.
장사 오래 한 사람들도 역사 인물이죠. 안 그래요?
할머니님도 경제요.
<laughs> 아니, 근데, 떡은 그러면 이, 이거는 여기서 직접 뭐 만드시, 만드셔서 파시는 거예요?
응. 사오십 년 됐. 그래서 내가 다 만드는 거예요.
어, 대단하시다.
아니, 근데 나이가 드셔가지고 귀찮지 않아요? 그냥 사서 파시지.
그래, 남도 좀 쉬고.
좀 쉬기, 쉬기고.
예.
아,
남이 조금 쉬어야 돼. 다리가 아파서 이제 그 일을 더.
아. 아니, 그럼 저 고구마는 얼마예요? 저쪽에 고구마. 고구마도 사드렸다.
천 원이요.
예?
천 원.
천 원?
예.
뭐 이렇게 싸?
<laughs>
아니, <laughs> 예?
새끼게요. 뭐, 그, 콩은 큰 게 아니고, 그냥 자작한.
아, 새끼 고구마.
예.
어, 어, 너무 싸다. 근데 이거.
<laughs>
이, 이것도 같이 주세요, 그럼요. 아, 나 참. 아, 여기는 이제 여기 냉면집이 여기 유명하구나, 여기서는.
어이, 할머니 냉면 안 사면 돈도 많이 벌어가요. 막 테레비 내고 좀 방송에도 내고 해서 경제 많이 나오잖아.
예, 예. 아, 아.
경제
아니, 올해 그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?
팔팔이요.
팔십팔.
예.
아, 팔십팔. 야, 딱 팔십팔.
<laughs> 팔십팔.
<laughs> 좋다. 어, 팔십팔이요. 야.
<laughs> 야, 할머니 냉면은 돈도 많이 벌어가지고 경제 많이 하잖아.
아. 근데, 아, 아, 여기도 이제 돈 많이 벌었다고 소문이 났더라고. 아, 근데, 근데 지금은 이제 여기 춘천 냉면도 장사가 잘 되는 것 같아.
여기요? 잘 되는 사람 갈아들이죠.
그쵸? 이제 바뀌었죠?
예.
어, 전에 그 주인분이 아니신 것 같아.
예.
예, 예.
주인분 돈 많이 벌어가지고 이제 안 해요.
돈을 벌어가지고 안 해요?
예.
어, 이제 좀 쉬시면 돼. 돈 많이 벌었으면 좀 쉬어야지 뭐.
그, 이, 이 양반도 이제 들어온 지 한 서너 달 됐.
예, 그런 것 같더라고요, 보니까. 어, 근데 아주 친절하고 좋아요.
예?
친절하고 좋아.
예.
친절해.
<laughs>
예, 예, 예. 어, 아이고, 참. 어쨌든 고맙습니다. 가서 이거 천 원이나 드려야지, 이거는. 알겠습니다. 예. 어. 아이고, 참나. 아, 그래도 마침 오니까 나 안 계실 줄 알고, 오, 오면 안 계실 줄 알고 했는데, 마침 계시네요. 전에 왔는데 없더라고, 이렇게 왔는데, 전에는. 문을 닫았나, 그때?
왜요? 대충 해도 이제 그냥 지내갔지.
매일 열긴 여시죠?
예. 우리 노는 날도 없는데 내가 아프면 병원에 가느라고 안 하는 날이.
예, 예. 병원에 가시느라고?
예.
어, 어. 가서 봐, 이거 또, 이거 밥도 이거 매일 만드세요, 이거를요?
네.
뭐가, 뭐, 뭐 떡도 파시고, 이거, 이건 뭐야, 이거는. 떡국, 떡, 그 다음에 인절미, 이, 이, 저건 뭐라 그러지, 이거?
떡국. 저거 새로
아, 이거, 이건 시루떡.
네.
그 다음에 고구마. 아, 아, 그래, 정확하게 그러면 삼십 몇 년이 됐어요?
방앗간 하는 지가 한 삼십 년 됐고, 어, 옛날에 사는 지는 한 오십 년도 넘었지.
방앗간이 삼십 년. 여기는 오십 년 거주했고요.
예.
아, 그래요? 어. 근데 어쨌든 뭐 돈을 버셨다니까 다행이네. 돈을 못 버셨으면 좀 그런데,
어, 처음에는 올라와서 뭐, 길고상 다 했지, 뭐, 나머지.
어디서, 어디서 올라오셨어요?
경북 상주도.
경북 상주에서 고생 많이 하셔가지고 이제, 어, 이거 자리 잡는데 좀 고생하셨구나.
예. 말도 못해요. 그렇죠.
그리고 처음에 올라왔을 때는 좀 어땠어요, 여기요?
처음에 올라와서는 이제 할, 할 게 없었게 나무집을 저쪽에 살았는데 한 달에 그때 뭐 팔천 원씩 준다 하더라고.
예. 어.
그랬는데 일 년 반을 살만 집 얻게 준다 해가지고 일 년 반을 이제 살아 집어도 뭐 그래도 일 년 반이면 십만 원이 넘잖아요. 그 전에 막 십만 원만 돼도 전세집 막 어지간한 거 막 주고 집에서 장사는 잘 됐는데 그러면 도망가 버렸어.
예.
그래서 <laughs> 돈 다 떼고 <laughs> 또 딴 사람한테 가서 벌어가지고 또 하다 하다 내게로 또 우째 우째 해가지고 또 털어먹고 <laughs> 자꾸 그러다가 이제 내중에는 요 앞에 그 전에 아저씨가 저 앞에 생선 장사를 하고 이 자리도 하고 했는데 돈 벌어 먹겠는데 아줌마는 사람을 못 만났다 하니 이걸 한 달에 백만 원을 주고 사주면 그때 돈으로 오만 원씩 월세를 내달라 하더라고.
아. 돈 떼고. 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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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만 원씩 월세를 내다가 그 당시에.
그래서 예, 그래서 그걸로 그래도 이 자리도 사고 집도 조그만 거 사고 이것도 하고.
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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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집하고 가게하고.
예, 옛날에는
어, 어. 아, 근데 어떻게 근데 떡 장사를 어떻게 하, 어떻게 할 생각을 했어요?
떡장사는 이제 나무 방간에 가서 자꾸 떡도 해주고 막 자꾸 그랬지.
아, 남의 방앗간에 가서 일, 일을 하다 보니까 거기서 이제 배워가지고 이거 하시는구나.
나무 일. 네, 네. 저 경북 그 상주 시골에 하송 일이라 하는 데서 팔바떼기 파먹고 형편없어서 그랬는데 우리 이 아저씨가 이장을 십오나, 십오만 원을, 십오 년을 받는데,
예. 예. 이장을 상주에서.
예, 예, 그 하송 일일이라 하는 데서 받는데 애만 놓고 여자만 좋아해가지고 돈은 잘 안 갖다 주고 할게.
예. 아, 여자만 좋아하고 바람만 피고 돈을 안 갖다 줬구나.
<laughs> 그래가지고 아만 놓고서 집에 차업이 붙어버렸어요.
<laughs> 아, 집에. 어, 어.
예, 그렇게 다 막 다 뺏어가 버렸잖아.
예, 예.
그래가지고 동지 섰다는데 저게 막 동네 사람이 털어먹다고 보면 욕을 할게로 어디가 돈 벌어오라 할게 <laughs> 가운데 뛰다가가 여자 하나 보고 옷도 안 해가 나 삼 년 섞어서 별고생 다 하다가 또 애들 들고 여 댕기고 더 댕기고 하다가 한 삼 년 됐게로 또 편지 오는데 이제 저쪽 주소는 안 쓰고 저 이짝 주소만 써가 보내요.
어, 어. 어. 어.
그러면 애들이 아빠한테 편지 왔다가 이놈 새끼들 아빠고 나버리고 <laughs> 너네 편지만 보고 얘랑 밥도 안 준다고 야단을
아니, 앞으로도 계속 그러면 떡 장사 하실 거예요? 앞으로도 계속?
해, 해야지요.
어, 이제, 이제 그래도, 예.
그래서 이제 나이도 많고 이제 방앗간 협회 이 사업자 등록장이 있어야 되잖아.
아, 아,
방앗간은. 그런데 내놓으라 해요.
그래요?
그래서 우리 아들이 육십두 살 먹었는데 저 가서 건축을 하고 돌아다니고 장가도 안 가.
어,
그래서 너 와서 일을 해먹어라. 나 이제 못하겠다 못하겠다 해도 거기 저게 혼자 엄두가 안 나게 <laughs> 안 오려고 해요.
어, 어.
그런데 이제 못 해먹어. 그래서 걔가 해먹어야 되는데.
그렇지. 예, 예, 예.
육십, 그래도 육십 대 나섰겠 나보다는 낫잖아, 아들이.
아, <laughs> 그렇지. 어, 어,
그래서 막 전화도 안 받고 그래. 이제 찾아가서 그러지 말고 여봐 이게 해먹으라. 나면 이거 뭐 돈, 이, 그래도 이거 하고 방간에 들어가는 돈하고 이거 하고만 해도 이천만 원 되잖아.
어. 예, 예. 아, 그래서 이제 아들이 하기로 했어요? 안 한대요, 아들이?
찾아가야 돼.
아들이 안 한대요?
예, 안 한다고. 저 딴 데 나가 사는데 내가 전화하면 전화도 안 받아.
예. 아,
그래 주소가 어디냐고 할게. 주소도 안 알고 주제.
아, 그럼 가업을 누가 물려받아야 되는데 가업을 안, 받, 안 물려받네, 아들이.
예, 그래서
어, 내가 양자로 들어와야 되겠다, 그러면.
<laughs> 내가 그래서 이제 예, 며칠 후에 저 동네 가서 저녁 생걸 끼가지고 찾아가서 얘기해서 그러지 말고 그 건축 그런 게 해먹지 말고 이걸 해먹으면 낫다.
<laughs> 네, 예. 제가 양자로 들어와야 되겠, 제가 해야 되겠어요, 떡장사를. 아,
이건 무트가에가 깔렸을게 사업자 등록장에 쌀부터 싸게 해주잖아.
네.
그리고 이제 사업자 등록증 노인네가 구입이 다 되면 자꾸 급해서도 내놓으라 해요.
아,
그래 가서 이제 너한테는 냉기 줄 테니까 사업자 등록증을 네가 해라 이제 달겠라고.
음, 음. 아,
며칠 후에 가봐야 돼.
그래요? 음, 음.
에이, 못해 이제. 나이가 뭐 그걸 못해.
어, 어. 그래도 어쨌든 간에 지금 뭐 팔십팔 년, 이렇게 팔십팔 년 됐는데 장사를 계속 떡을 매일 만들어서 하신 건 대단하시네요.
<laughs>
그래도 대단하시, 그래도 체력이 좋으시네요. 어, 매일 만들어서 이렇게 하시는 거 보니까.
예.
어,
옛날에는 많이 만들고 많이 잘했지. 근데 시방은 부패라 그렇죠. 요 몇 년 전에 부패 안 했을 적에는 저는 예술장에서 맞추면 한 가마씩 맞추잖아. 예.
그렇지.
그렇지.
음,
근데 시방은 그래 들어와서 못해. <laughs>
맞아요. 잠깐만요. 그러면은 서울에 언제 올라온 거예요, 서울에?
서울에 한 그게 한
아, 삼십 년 됐다 했지, 이거 한지. 어, 어.
이거 반값 하는 지만 삼십 년이지.
예.
한 사십, 한 대살 먹어서 올라와가지고 지금 팔십팔 인이 많이 살았지요.
아, 그래요.
예.
음. 그래도 이제 여기서는 청량리에서 유명하잖아요, 이제. 이 골목에서는 토백이 아니에요, 토백이.
그 할머니 냉면을 어디가 다 토백이지.
그렇죠.
저 사람들만 가라더래.
어, 어. 아유, 앞으로도 그럼 건강하시고, 떡도 좀 이렇게 매일 만들어서 이제 매일 파시면 좋겠네요.
<laughs>
이제
매, 매일 팔아요. 매일 만들어요. 아침에.
매일, 매일 만드시고, 예.
예. 이 밥도 아침에 저 여섯 시, 일곱 시 나와가.
예. 예. 왕성방앗간.
저기 하여튼 뭐, 저기 그러면은 명절 때 바쁘시겠네. 저기 방앗간 하시니까.
네.
그쵸?
명절 땐 좀 나죠.
명절 때 바쁘시고. 어, 어. 앞으로 하여튼 자주 찾아뵙고 와서 이제 이렇게 좀 사갈게요.
네.
예. 하여튼 오늘 반갑습니다. 다음에 또 뵐게요.
네.
예, 감사합니다. 자, 할머니한테 얘기 잘 들었네요. 아, 하여튼 뭐 장사를 오래 하신 분입니다. 뭐야, 또 짜장면 삼천 원이야. 왜 이렇게 싸? 자, 오늘 하여튼 여기서 이렇게 마무리 정리하고, 하여튼 할머니한테 굉장히 고맙네요. 인터뷰 잘 응해 주셔가지고. 자, 그럼 여-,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